오늘은 이제 성경 맥잡기에서 이제 창세기를 들어가기 전에 개관적인 이야기를 좀 하고 introduction의 이야기를 좀 하고, 육십육 권이라는 굉장히 많은 수의 성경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하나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하나의 이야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많은 우리 그 성도분들이요, 성경을 대하는 느낌이 있어요. 약간 어떤 백과사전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율법서, 시가서, 역사서 막 이런 거를 착착착착착 누군가가 묶어서 짜잔 하고 한 권으로 준 책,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실제로 성경은 천오백여 년 동안 사십 명의 저자들에 의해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성경 중에 가장 오래전에 기록되었을 거라고 생각되는 것이 이제 모세오경, 우리가 오늘 할 창세기를 비롯한 모세오경인데요. 이게 이제 우리가 대략적으로 추측하면 한 비씨, 기원전 천오백 년 정도 됩니다. 비씨 천오백. 예. 그리고 성경 중에 가장 나중에 기록된 책이 있다면 그것은 요한계시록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서기 한 구십 년대 정도에 쓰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오래된 책으로부터 가장 최근에 쓰여진 책까지의 기간이 천오백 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책이 있을까 싶어요, 세상에. 예. 그리고 그 여러분 성경의 저자들 기억나는 사람들 있으시죠? 많이들. 누구 있으세요? 사도 바울 일 번 타자군요, 역시. 일, 바울. 모세도 있고, 그죠? 뭐 여러 사람들 나옵니다, 이름으로. 뭐 베드로도 썼고 요한도 썼고 많이들 나와요. 그러니까 약 사십여 명의 저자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한 분의 존재, 한 분의 저자가 쓴 일관된 하나의 책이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것이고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예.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였다는 것이요, 성령님의 감동으로 쓰였다는 것이죠. 좀 풀자면 모든 성경책은 바울을 통하여든 베드로를 통하여든 모세를 통하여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감동하셔서 그 사람을 쓰게 하셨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육십육 권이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쓰였지만 한 분의 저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냐 하면 성령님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한 분의 저자가 하나의 주제를 쫙 썼다는 것입니다. 예. 실제로 우리들이요, 저와 여러분이요, 성경을 대하는 그 방식이요, 수, 정말 굉장히 부분 부분 조각조각입니다. 여러분 그죠? 예. 주일날 딱 어느 부분 말씀 듣고, 그 다음에 어떤 수요 예배 때 어느 부분 말씀 듣고, 그래서 부분 부분 부분으로 말씀을 듣거든, 보거든요. 이것도 귀합니다. 안 보는 것보다 훨씬 납니다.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께서 그 부분 부분을 가지고 잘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다분히 우리가 성경이라는 저 큰 한 그림을 놓치는 경향이 있어요. 예. 여러분 이게, 이게 맞는 비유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장님 코끼리 만지기라는 속담이 있죠. 그죠? 그게, 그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예. 장님 몇 명한테 코끼리 갖다 놓고 한 장님은 다리를 보고선 어, 코끼리는 뭐 기둥 같아 이러고, 한 장님은 코를 만지고 코끼리는 뭐 뱀 같아. 이게요, 우리들한테도 조금 나타나요. 어떤 사람들은 시편과 시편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율법서만 보고, 어떤 사람들은 서신서만 보고, 어떤 사람은 역사서만 보고, 이렇게 하, 보, 보다 보면 그래도 아니, 아닌 것보단 낫지만, 예, 성경의 큰 그림을 놓친 채, 그 코끼리 전체, 하나님께서 이 성경책 한 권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은지를 놓치기가 쉽습니다. 예. 그리고 그걸 놓치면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성경 읽기가 무지무지하게 어렵고 고달픕니다. 예. 근데 여러분, 맥잡기 강의가 좋은 게 뭐냐면, 저만 해도 성경에 있는 하나의 큰 주제를 알게 되면 성경을 굉장히 조금 더 이전보다 좀 친숙하게 읽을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우리의 어, 목적은 그것입니다. 큰 그 주제를 함께 나누는 것이고요. 한번 벌써 먼저 말씀드리냐는 것은 뭐냐면, 어, 성경 전체에 흐르는 핵심 주제, 핵심 메시지를 뭐 복음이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고 십자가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어, 하나님의 나라라고 풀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 집사님들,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은 처음 들어보시는 건 아니죠? 어, 처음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단어 자체는 처음 들어보시는 건 아니잖아요. 찬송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리고 뭐 주의 나라 보겠네. 그러니까 우리 굉장히 믿음의 용어이긴 한데 실제로 성경 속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같이 이제 우리가 보는 게 이제 목적입니다. 자, 또 하나는요, 성경은 하나님의 이야기다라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의 이야기다. 여러분, 성경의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성경의 주인공. 예. 예. 말씀하셔도 좋고 말씀하시면 더 좋습니다. 성경의 주인공이 누굴까요? 예수님, 네, 예. 하나님. 이거 너무나 당연한 거죠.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성경을 잘 보세요. 하나님보다 사람이 더 많이 나와요. 하나님 이야기보다 세상 얘기가 훨씬 더 많이 이야기 나옵니다. 그리고 성경의 주인공이 하나님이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반영된 이, 이, 이야기예요. 실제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으세요. 심지어 어떤 책, 룻기나 에스더 같은 데는 보면요, 하나님이 아예 한 번도 등장하지 않으시는 책도 있어요. 에스더는 하나님이라는 단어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요. 실제로 보면 거기 나오는 이야기는 사람 얘기고 세상 얘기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 믿음의 고백을 했잖아요. 성경은 하나님의 이야기다. 여러분, 이 두 번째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놓치게 되는 실수나 함정이 여기 있어요. 어떤 본문에서 하나님이 나오지 않는 본문을 읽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자체를 놓친 채로 읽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건데요. 무엇이냐 하면 성경을 일독을 이번에 특히 하실 때, 일독 하시다 보면 어느 부분에서는 하나님을 놓친 채 사람 이야기만 하고 세상 이야기만 하고 거기서 어떤 어떤 도덕적인 어떤 좋은 것들을 깨닫고 아, 은혜 받았다 이러시면 이거 굉장히 아쉬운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심지어는 본문에 하나님이 한 번도 안 나오셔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눈과 찾으려는 마음으로 읽으시기 바랍니다. 어, 그쯤 되면 이제 꽤 내공이 생기죠. 성경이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는 본문에서 하나님이 찾아지십니다. 그럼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세 번째. 성경은요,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어요. 세상과 사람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세상과 사람의 참 모습에, 진짜 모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 것 같으세요? 성경이 세상과 사람의 참 모습에 대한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인 것 같으세요? 예.
인간은 본질적으로 형편없다.
본질적으로 형편없다. 예, 그렇죠? 예. 인간은 인간의 모습을 꾸미지 않고 그대로 기록합니다. 예, 성경은. 이 성경의 특징이 깨어진 세상과 깨어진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죄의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요. 꾸미지 않아요. 사람의 이야기. 그럴듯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더 성스럽게 얘기하지 않고 어떤 동화나 소설처럼 그 happily ever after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끝맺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성경에 가끔은 정말 불편한 이야기도 나오고 어떨 때는 구역질 날 정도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나와요. 예. 근데 이게 이거예요. 성경이 세상과 사람의 참모습을 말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 그 성경 읽을 때 좀 어려운 점 중에 하나가 있어요. 성경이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 분명히 우리한테 읽으라고 주신 책이거든요. 그런데 읽는 독자의 상황과 마음과 형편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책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예. 성경에 읽는 독자들에게 어유, 이 제 책 좀 잘 읽어주세요 라고 하면서 막 이렇게 어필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성경은, 주님은 성경을 그냥 딱 제시하세요. 그리고 네가 이것을 이해하든지 말든지 믿든지 말든지는 네 탓이다. 거의 이런 정도거든요. 그래서 성경이 좀 어렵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그 읽는 모습 가운데서 또 한 가지는요, 세상과 사람의 참 목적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어, 그 속에 우리 얘기도 있다는 것이죠. 그죠? 세상과 사람의 참 모습, 그리고 그 안에는 우리의 모습이 반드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제가 이 일, 이, 삼을 통해서 어, 좀 정말 나누고자 하는 것이 잘 전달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첫 번째는요, 성경 육십육 권은요, 여러분 일 독을 하시고 이 독을 하시고 맥잡기 강의를 들으시면 와, 정말 여기서 한 얘기가 이 얘기에서 이렇게 기록돼 있어? 여기서 한 얘기가 이 얘기가 이렇게 기록돼 있어? 이게 정말 와우! 아주 그냥 맛이 기똥찹니다. 이게 정말 성경이 한 분의 저자가 썼다라는 것이 느껴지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분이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 메시지를 놓친 채 성경을 정말 수십 년을 바라왔다는 것을 제가 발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성경 안에서 나를 보셔야 돼요. 예. 전에 이제 지난주였던가 이정명 집사님 그 간증하셨잖아요. 어느 때부턴가 성경에서 하나님이 보여지고 내가 보여졌다는 거. 여러분, 그게 성경을 읽는 은혜고 우리의 목표입니다. 예. 이런 몇 가지를 염두에 두고 성경을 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서 오세요. 음. 어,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은 제가 개관이기 때문에, 시작이기 때문에 개관이랑 창세기를 좀 같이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길 것 같긴 해요. 예. 먼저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예. 자, <clears throat> 성경의 큰 그림을 정말 먼저 한번 좀 그려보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 그 일반적으로 성경을 구분하는 기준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다 아실 건데요. 성경을 두 부분으로 나누면 어떻게 나누죠?
구약과 신약, 딩동댕 정답입니다. 예. 저 다 대답해 주셔야 돼요. 저는. 대답 안 해주시면 저는 강의를 지속을 못 해요. 그래서 사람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예. 대답해 주셔야 돼요. 예. 신약과 구약으로 나눕니다. 자, 그러면 구약을 세 부분으로 나누면 혹시 어떻게 나누는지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탁 퍼뜩 떠올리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일반적인 분류입니다. 오, 이게 뭐예요 갑자기. 이게 나오면 안 되지. 어. 죄송합니다. 이게 애니메이션 처리가 안 됐어요. 아, 애니메이션 처리가 됐어야 되는데. 예. 이게 하나씩 톡톡톡톡 튀어나오게 제가 만들어놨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네. 예. 구약을 세 개로 나누면 이렇게 돼요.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이렇게 됩니다. 그죠? 예. 예. 이게 제가 이, 이 그림을 보여드리고 싶지 않은 게, 않았던 게 벌써 이 그림 나오면 벌써 어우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제가 리뷰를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어요. 예. 구약을 세 부분으로 나누면 역사, 시가서, 선지서 이렇게 나눕니다. 역사서라는 것은요, 이게 역사책이기 때문에 역사서가 아니고요. 창세기부터 주르르르륵 스느에 그 에스라, 에스, 에스느에, 에스더에 이르기까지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따라 기록된 성경책이기 때문에 역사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 다음에 중간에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욥시, 잠전하 요 다섯 권이 시가서가 들어있어요. 이 시가서. 지금 뭐 다 모르셔도 돼요. 예. 근데 이번에 이제 시편은 완전히 시죠. 근데 여기서는 욥기와 잠언, 전도서 같이 지혜를 주는 것도 시가서로 묶어서 가운데 다섯 개를 딱 넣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선지서가 나오는 거죠. 이 선지서가 저희를 굉장히 좌절하게 하는 성경 대목입니다. 예. 일단 이사야, 예레미야 이 장수부터 굉장히 우리에게 부담을 주고요. 이사야와 예레미야는 계속 뭐 멸망하고 뭐 죽고 이런 얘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말 어려운데, 어렵지만 이사야 사레메겔단 나오고 그 다음에 소선지서, 호열함, 오변미, 나합수, 학승말 이렇게 열두 개 이렇게 이제 선지서가 이렇게 있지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성경의 맥잡기 할 때는요, 이거 다 외우는 거 같이 시켰었어요. 매주. 창출 내민신, 수산룻 삼상상하, 왕상왕하 대상대하 스느해, 욥시 잠전하 사람의 결단, 호열함 오변미 나합수 학승말, 마망능요행 주로. 잘하죠. 예. 근데 이게 제 의도와 다르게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시는 분이 없어서 아유 이건 나만 외우자 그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거는 외워주세요. 호열함 오변미 나합수 학승말은 진짜 외워주세요. 왜냐하면 이게 안 외워져요.
어느 책이 어느, 어디 있는지. 예. 여러분 성경 어떻게 찾으세요? 요즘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딱 하면 나오잖아요. 이전에 책으로 찾을 때 어떻게 찾으셨어요? 노래 부르셨죠, 많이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찾으려면 앞에서부터 불러야 되잖아요. 예. 틀려요. 예. 근데 이거 목록 이거 외워주시면 저 정말 좋습니다. 예. 여러분을 위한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역사에서는 뭐 모세오경, 사사시대, 왕정시대, 포로시대 이렇게 일반적으로 나누는데요. 오늘은요, 성경의 맥을 가지고 한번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맥을 가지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거든요. 성경 전체에 흐르는 성경의 주제는 무엇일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 이 나라는 국가, 네이션, 왕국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를요, 두 글자 한자로 바꾸면 이게 뭘까요? 천국이에요. 그게 천국이에요. 예, 예. 천국이에요. 예. 지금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성경은요, 이 하나님께서 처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창조하시고 그 창조하셨던 나라가 깨집니다. 무엇 때문에 깨지죠? 죄 때문에 깨집니다. 그리고 깨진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그 구원의 일을 이루어 나가시고 종국에는 완성하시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이야기를 성경에서 잡으려면 어, 그 서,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려면 뭔가 문이라고 할까요? 열쇠라고 할까요? 어떤 개념이 하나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언약입니다. 언약. 언약. 그래서 저 오늘부터 이제 구약 내내 하나님의 나라와 언약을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우리들 하나님의 나라도 처음 들어본 단어가 아니고 언약도 처음 들어본 단어가 아닙니다. 근데 실제로 이 언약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우리가 좀 성경 속에서 찾는 것은 좀 쉽지가 않은데요. 자, 이 하나님의 나라와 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림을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와, 이게 하나도 안 됐네. 큰일 났다. 네. 어, 이 애니메이션이 나와야 되는데. 성경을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개념을 가지고 구분하는 좀 학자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러분 구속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구속사를 가지고 성경을 구분할 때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런 식으로 나누기도 해요. 자, 처음에 네 개로 나누, 나누면 가장 큽니다. 일 번 일단 창조.
어렵지 않죠? 하나님의 나라를 창조하세요. 이거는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창조된 하나님의 나라가 깨집니다. 죄로 인해서. 어디서? 창세기 삼 장에서. 그리고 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죄로 인해 깨어진 세상이 어떻게 변질되는지가 십일 장까지 나와요. 그리고 삼 장, 삼 막, 세 번째 단어가 이제 세 번째 부분이 구속이라는 말로 할 수 있는데요. 이거 쉽게 말하면 회복이에요. 회복. 하나님께서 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는 것을 어려운 말로 구속이라고 합니다. 이걸 크게 보면요, 창세기부터 제일 끝에 요한계시록 앞에 요한, 요한 일, 이, 삼 서, 유다서에 이르기까지의 성경 대부분의 내용이 이 세 번째 부분에 들어갑니다. 구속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구속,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는가를 세 개로 또 좀 분류를 해볼 수 있어요. 저희는 오늘 그렇게 좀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 이스라엘을 선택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선택하세요. 그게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고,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에 그 유명한 믿음의 조상이 나와요. 누가 나오죠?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나라와 언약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부터 시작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한 민족을 부르시기 전에, 가정을 부르시기 전에 한 사람을 부르세요. 그래서 그걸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일을 구약 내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이 세 번, 삼 다시 이, 예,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하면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의 일을 이루고, 그게 사복음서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이 사명을 교회와 교회와 성도들이 감당하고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내용을 하는 것이 사도행전과 서신서에서 나온 교회와 이제 선교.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마지막 부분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완성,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예. 지금 근데 한번 보시고 이해되면 뭐 여기 뭐 오실 필요 없는 거죠. 예. 이거를 제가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요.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네. 이게 무슨냐면 제가 어, 여섯 개로 나눈 겁니다. 여섯 개로. 예. 근데 어, 제가 이번에 좀 참조하였던 성경은 드라마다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 이 구속사를 육막을 가진 연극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그게 정말 맞아요. 여러분 성경이요, 이야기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게 쭉 이야기고 연극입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 걸 지금 처음 먼저 말씀드리는데 요한계시록 있잖아요. 이거 정말 장난 아닌 연극이에요. 드라마예요. 예.
그건 십이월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이래요. 아까 창세기 일, 이 장 창조 일 막입니다. 그리고 이 막 이제 타락까지요. 삼 막에서 이제 이스라엘을 부르기 위해서 이제 아브라함이 딱 나와요. 그럼 이제 이삭, 야곱, 요셉 쭈르륵 출애굽 나오고, 뭐 사무엘, 뭐 왕 얘기 쭈르륵 나오죠. 그 다음에 왕국이 멸망하죠. 그리고 막 쭉쭉 갑니다. 그 가운데 시가서가 이들에게 어, 이들에게 그 믿음의 그 지혜들을 주고 선지서가 이들에게 돌아오라는 메시지 계속 전하죠. 그 다음에요, 재밌는 게 삼 막하고 사 막 사이에 인터미션이 있어요. 여러분, 인터미션 뭔지 아시나요? 네. 그 저기 그 예술 공연 같은 데 가면 중간에 쉬는 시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저희는 인터미션에 화장실 갑니다. 그죠? 근데 이 인터미션이 사백 년입니다. 사백 년. 여기를 좀 어려운 말로 뭐라 그러냐면 신구약 중간기라 그럽니다. 신약과 구약의 중간 형태죠. 근데 이 신구약 중간기의 인터미션은 그냥 화장실 갔다 오는 휴식 기간이 아니라 뭐냐 하면 일, 이, 삼은요, 지금요, 계속 사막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진짜 이제 왕이 와야 돼요. 이 왕이 이제 네 번째 막에서 와요. 여기 클라이막스예요. 근데 일, 이, 삼 막은 이걸 위해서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절정으로 막 가는데 갑자기 슉 하고 커튼 내려져 버려요. 사백 년간 잠잠합니다. 그때 진짜 왕이 올 때까지 역사가 무르익고 갈망하는 부르짖음이 무르익고 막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이 딱 오시는 거죠. 그래서 사복음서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고 하는데 진짜 왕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다 이루셨나 일을 하는 게 사막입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이 가버리시죠. 그죠? 예. 부활 승천하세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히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고 하고 오, 오게 하셨다고 했는데 근데 아직 완전히 오지 않았어요. 땅 끝까지 이 하나님의 나라의 소식이 전해지지가 않았어요. 그죠? 그 이야기가 어딜까요? 사도행전과 서신서에서 말하는 겁니다. 교회와 선교. 그리고 이 안에는 성도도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한 권 남은 겁니다. 완성. 아직 오지 않은 요한계시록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자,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성경이 세상과 사람의 참모습이고 우리가 그 안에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죠? 예. 자, 이 안에 우리는 어디를 살고 있을까요, 지금?
요한계시록? 어. 근데 이제 아직 좀 거시기 좀, 네. 요한계시록의 사 장까지는 여기로 붙일 수도 있어요. 네, 붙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의 분류로는 저희는 지금 이 오막을 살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완전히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만 빼놓고는 이거는 다 우리에게 지나간, 지나간 과거에 주셨던 성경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게 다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지금 여기 들어있어요. 오막에. 제 생각에는 오막의 아주 뒤편 어딘가일 것 같아요. 예. 할렐루야. 오막의 초반이 아닙니다. 저희는 오막의 아주 후반부를 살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 안에 살고 있다는 것이죠. 자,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여기까지. 네.